쾌락을 좇다 죽은 남자. 염라대왕이 내려준 지옥의 침상. 조선에 한 사내가 있었다. 낮에는 학문을 논한다 하였으나 밤이 되면 기생집 붉은 등불 아래서 술과 여색을 탐하며 살아갔다. 술잔은 끊임없이 그의 손을 떠나지 않았고 매일 다른 여인이 그의 곁으로 들어왔다. 은은한 향기와 흰 손길, 속삭이는 웃음소리 사이에서 그는 더욱 깊이 빠져들었고 쾌락의 침상은 그의 삶의 전부가 되었다. 그러나 몸은 곧 쓰러졌고 젊은 나이에 그는 끝내 숨을 거두고 말았다. 죽음이 그를 사로잡자 어둑한 연기 가득한 저승길로 끌려가게 되었다. 그곳에 근엄한 염라대왕이 있었다. 서늘한 눈빛으로 사내를 굽어보던 염라대왕은 천둥 같은 목소리로 말하였다. 살아서는 침상 위에서 여색을 탐하였으니 죽어서는 침상 위에서 고통을 맛보아라. 순식간에 사내의 발밑이 갈라지고 불타는 침상이 솟아올랐다. 붉은 불길이 몸을 감싸며 온 살갗을 태워갔다. 그는 몸부림치며 절규했으나 그 귀에는 여전히 밤마다 자신을 유혹하던 기생들의 웃음소리가 아득히 들려왔다. 달콤했던 웃음이 이제는 지옥의 비명처럼 그를 조여왔다. 쾌락을 좇다 죽은 사내의 최후는 끝없는 불길 위의 침상이었다. 염라대왕은 늘 경고한다. 살아생전 탐한 쾌락은 죽음 뒤에는 형벌이 되어 돌아온다.